배우 송재림의 충격적인 사망 원인이 공개돼 팬들을 울렸다. 충격 드라마 해를 품은 달 배우 송재림, 향년 삼십구 세로 세상을 떠나다. 그가 우리 곁을 떠났다. 드라마 해를 품은 달에서 처음 얼굴을 알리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배우 송재림이 십일월 십이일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다. 향년 삼십구 세. 이제 막 인생의 꽃을 피우기 시작한 나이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그의 소식에 대한민국은 충격과 슬픔에 휩싸였다. 송재림의 빈소는 서울 여의도 성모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되었고 유족들은 고인의 마지막 길을 슬픔 속에 지키고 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인 그는 이천십이 년 드라마 해를 품은 달을 통해 본격적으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으며 이후 다양한 드라마와 예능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이천십사 년 방송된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가상부부로 출연한 김소은과의 케미스트리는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고 두 사람의 실제 연애설이 불거지기도 했었다. 고인은 지난달 시월 십삼일에 막을 내린 연극 베르사유의 장미에서 무대에 서며 열정을 보여주었고 그 작품은 이제 그의 유작으로 남게 되었다. 하지만 고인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의 인스타그램은 십일월 사일 이후로 업데이트가 멈춰있는 상태이며 일각에서는 최근 고인이 에스엔에스의 모든 게시물을 숨기고 댓글 기능을 제한했다고 전해지고 있다. 특히 그의 프로필에는 긴 여행의 시작 이라는 문구가 적혀있어 그의 죽음이 더욱 안타깝게 다가온다. 고인의 전 소속사는 지난해 전속 계약이 만료된 후 그의 거처에 대해 알지 못한다고 밝혔다. 사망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에스엔에스 정리와 프로필 문구에서 보이는 고인의 행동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더 큰 슬픔을 안기고 있다. 발인은 십일월 십사일 낮 열두 시 서울시립 승화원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갑작스러운 비보에 수많은 팬들과 연예계 동료들이 애도를 표하고 있다. 송재림은 생전에 수많은 드라마와 예능에 출연하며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사랑받아왔다. 그러나 최근 그의 인터뷰에서 밝힌 것처럼 몽롱하게 산다 며 힘들었던 자신의 삶을 고백하기도 했다. 그는 또한 예능 방송에서 주식 투자로 인해 체중이 많이 빠졌다는 소식을 전하며 삶의 무게를 견뎌왔음을 암시하기도 했다. 갑작스러운 그의 사망 소식에 팬들은 물론 그의 동료들 또한 큰 충격을 받고 있다. 아무런 징조도 없이 우리 곁을 떠난 송재림의 소식은 남겨진 이들에게 깊은 상실감을 남기고 있다.